자, 왜곡의 끝판왕, 데이터 왜곡으로 하는 왜곡의 끝판왕. 대한민국 의사들 급여가 세계 최고라고 했던 거 한번 좀 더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했지만 이번에 한번 깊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의사 급여가 세계 최고인가? 자, 임상 의사 수는 일본 2.5, 한국 2.4, 미국 2.6 비슷하다 그랬죠. OECD 쫙 펼쳐놓고 우리나라가 OECD 평균값 3.5보다 적다 이렇게 하지만 OECD 평균값보다 많은 나라들이 지난 코로나 때 얼마나 사망률이 높았고 한 그런 의료 환경은 그렇죠. 우리 일본, 미국, 한국 세 개만 비교해놓고 보면 비슷한 수준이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그런데 우리나라 병상수의 인구 1000명당 7.1개는 OECD 평균보다 2배가 많다? 대한민국의 병상이 OECD 평균보다도 2배나 많은 만큼 누가 커버했다? 의료진이 커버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사 수는 미국, 일본하고 비슷한데 병상수가 2배로 많다면 그만큼 2배로 일을 더 많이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왜 의원 병상 포함까지 하면 일본보다 훨씬 더 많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만큼 혹독한 일을 하고 있다. 왜 그건 간과되느냐라는 겁니다. 예. 인구 대비 병상으로 봤을 때 OECD 평균이 4.3인데 한국은 12.8, 무려 3배네요. 3배. 1인당 병원 외래는 또 병원을 얼마나 많이 그만큼 의료 접근성이 좋다. 지금 오늘 내가 당장 아프다. 동네 의원을 가는 거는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면 그 소견서 하나 받아서 KTX 타고 한두 시간 만에 서울 가는 건 또 얼마나 쉽습니까? 가서 예약하고 며칠 기다렸다 진료 보고. 그죠? 여기서 가장 왜곡적인 데이터가 전형적인 게 이거지 않습니까? 전체 노동자의 평균 임금 대비해서 한국이 6.8배나 된다? 세계 최고네. 그 다음 벨기에, 독일, 오스트리아, 캐나다, 이스라엘, 호주, 네덜란드, 스위스 쭉 근데 막강한 나라들이 의료로 전 세계 250위권에 들어가는 의료기관들이 우리보다 훨씬 많은 나라들이 밑으로 쫙 깔려 있는데 한국이 1등이라서 이거 가지고 한국의 의사소득이 최고다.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 대비, 그럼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을 도대체 얼마로 대한민국은 주고 있길래라는 문제는 간과되는 거예요. 그거 한번 비교해 보는 겁니다. 전체 노동자 임금 평균 임금 대비 한국이 네덜란드의 2배나 되는가? 이 네덜란드 나라를 제가 찍은 이유는 우리가 6.8배고 네덜란드가 3.3이라 그러는데 도대체 네덜란드의 의료 환경은 어떨까 한번 들여다본 거예요. 거기 임금 수준은 어떤지 보니까 전문의 연봉은 네덜란드가 2,600만 원으로 세계 최고로 나옵니다. 이게 인사이드 몽키라고 의사 연봉 top 15를 뽑았는데 호주, 미국, 벨기에 순으로 나오고 있고 네덜란드 전문의 연봉이 세계 최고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왜곡되는 거잖아요. 네덜란드 전문의 연봉은 2억 6,137만 원으로 일반인은 1억 2,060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다. 분석 결과 네덜란드 의사들의 연수입이 가장 높았고 전문의가 일반인보다 두세 배 많았다. 호주는 전문의가 2억 5,522만 원으로 2위를 기록했다. 그럼 그 뒤로는 3, 4, 5위는 영국, 프랑스, 아일랜드, 스위스, 덴마크, 뉴질랜드, 독일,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가 뒤를 잇고 있고, 이건 대한민국 나오지도 않아요. 예, 국가마다 차이가, 이 통계를 접한 재활의학과 의사 전문의가 국가마다 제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수입만으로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의사들이 노력하는 대비해서 국가에서 그 직종을 인정해주는 정도가 우리나라가 훨씬 약한 것 같다라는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들어보면은 이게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 의사들 수입이 도대체 얼만데 그런 생각 한 번씩 하시죠, 그죠? 강남에 잘 나가는 성형외과, 거기는 대기도 없잖아요. 딱 가면 그냥 스페셜 특별 룸에 딱 앉혀놓고 쫙 와서 전문 상담사가 와서 붙어서 상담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딱딱딱딱 찍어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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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고치면은 인생이 바뀝니다. 이런 하잖아요, 그죠? 그런 데는 연봉 그 개념을 따지면은 수입 통계도 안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학원가에서 아이들 사교육 시장에서 조금, 응? 대학 나오고 학원에서 강의 시작해서 인기 얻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3년, 4년, 5년, 10년 가까이 캐리어가 찬, 병원으로 치면은 인턴, 대학 학부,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거친 정도의 그런 강사들이 소위 말하는 1타 강사, 도대체 수입이 얼마인지 우리 산정이 안 되잖아요. 그죠? 어느 직종이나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선망의 대상이기도 하고요. 모든 강사들은 1타 강사가 되고 싶어 하죠. 그거를 그대로 사람 생명을 다루는 의사들이 전부 피부, 성형 쪽으로 가기를 바란다는 심리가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죠? 전문의 때려치우고 그냥 뭐 안 할래, 나 귀찮아. 그냥 일반 대학만 졸업하면, 의과대학 졸업하면 그냥 내가 나는 의사 면허증이 나오니까 이 의사 면허증 가지고 내가 아는 선배 병원에 가서 열심히 하루 종일 레이저 때우면서, 예? 피부 점이나 빼고 보톡스나 주고, 그거 이 편하고 간단한 거 이거 하나만 하도 훨씬 수입이 2배 3배 많은데 라는 것이 유혹으로 작용을 한다 이 말이에요. 사법 처리되고 불려다니고 수갑 차고 하는 그런 골치 아픈 일에 내가 못하러 들어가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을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러한 것을 아무런 대책 없이 아무런 그거 없이 인원만 늘린다는 것이 과연 되느냐. 지금 네덜란드 들여다보고 있는데, 그래요. 1등은 세계 1등은 네덜란드고 2등이 호주고, 그 다음에 영국, 프랑스, 아일랜드, 스위스, 덴마크, 뉴질랜드, 독일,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가 뒤를 잇고 있다라고 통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대한민국이 1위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느냐는 거예요. 네덜란드에서는 전교 1등이 의대 안 간다는 거예요. 예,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의대생 인터뷰로 기사를 보면 네덜란드 의사는 환자 놓고 경쟁하지도 않지만 전교 1등 의대 안 간다. 한번 잠깐 네덜란드 이야기 나온 김에 한번 들여다보면 한국에서는 전교 1등이 의사가 되는가 하고 막 웃음을 터뜨렸다는 거예요. 네덜란드에서는 수학, 물리학과 등 순수과학이나 공학 계열이 의대보다 더 들어가기 어렵고 보통 10점 만점에 의대 커트라인이 8점이라면 의대 커트라인 8점 정도인데 자기는 7.5점이지만 들어갔다, 뭐 그런 얘기예요. 예, 하도 뭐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과거에 순수과학, 서울대 물리학과가 제일 높았잖아요. 그죠? 또 한때는 또 원자력공학과도 높았었고, 그죠? 공학 계열이 의대보다 더 들어가기 어려운 때 있었습니다. 많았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전국의 의대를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스카이 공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고 또 다 튀어나옵니다. 내년에 2,000명 바라보고. 아, 그거 큰 거네요. 수많은 학부모들, 지금 고3 학부모, 고2, 고1, 응? 인원이 2배로 늘어나, 3,000에서 5,000명으로 늘어난다. 우리한테 기회가 오는구나 라고 하는 수많은 잠재적인, 그게 지금 윤집단을 추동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죠? 자, 이 친구 7.5점 가지고도 학업 성적은 불견했지만 굳은 일도 맡아서 양로원에서 지원하고 하루 종일 고통 호소하는 죽음 앞둔 환자 앞에서 왜 내가 의사가 되고 싶은지를 신중하게 고민한 계획서를 세운 것이 당락의 열쇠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덜란드 한 해 등록금은 한 해 1,000에서 2,000유로 정도 싸네요. 굉장히 쌉니다. 미국하고는 비교도 안 되네요. 그런데 의대는 학사 3년, 석사 3년이 의과대학 기본 이수 과정이고 전공하는 과에 따라 수련 기간이 4년에서 6년 굉장히 깁니다. 신경외과, 산부인과, 흉부외과 같은 수술 집도 경험을 요구하는 과는 6년 수련 과정을 거칩니다. 그렇게 그만큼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 세계에서 최고 높은 의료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홈닥터라 불리는 가정의학 전문의는 수련 과정이 4년 후 정식의사가 때문에 인기가 많다라는 건데, 뭐 인기 많은지 몰라도 이것도 보니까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가정의 홈닥터, 가정의학과도 주말에도 나와서 이제 상급병원에 가서 또 근무를 해야 돼요. 우리나라 의사들 그거 잘 안 할 텐데, 3개월 이상 거주하는 외국인도 전부 의무적으로 의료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는 홈닥터가 개인 주치, 그래서 이 홈닥터를 거치지 않고 상급병원으로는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아예 탁 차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 의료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아무리 해도 소문난 의사를 찾아다니거나 막 돌아다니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니 월급쟁이 의사처럼 되는 것이고, 그런데 이제 지금 일주일에 약간 flexible하게 근무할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네덜란드 의료에 있는 것 같아요.